잠시만요.
어?
어, 뭐야?
나 왜 때려?
아, 난 왜 맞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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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아우,
여기, 여기, 여기.
아, 나 안 걸리지.
계란팀 터졌어.
안 뜨는데?
어?
아, 약간, 아, 들어가 보면 알아.
계란팀이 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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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A load of security cameras. See this as practice.
아, 저 끝에 있네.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아니야, 아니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 걸린다고 그렇게 하면.
아, 아, 아니야, 안 걸린다고. 봐봐, 안 걸린다, 봐봐. 오면 왜 이렇게.
아, 걸려!
아, 무슨 소리야. 아니, 안 걸리는 건데.
<laughs>
<laughs> 어디, 어디, 여기. 아니,
아, 잠깐만, 이게 열려서 어떻게 하냐고.
아, 연료총을 왜 들고 있어? 근데 저기 내가 볼 때 시너지가 마이너스.
아, 뭐해!
<laughs> 계단 어딨냐? 아, 여기 있다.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아니, 계단을 뭐. 자, stop it, stop it, stop it. Stop it, stop it, stop it.
아, 여기는.
Stop it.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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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갔어? 어, stop it, stop it. 봐봐. 폭발탄 아니지?
나 폭발탄인데?
아이고. 거기 일반 스나 들어. 일반 스나 들어서 누나 최근에 배그 좀 했으니까 aim 좋을 거 아니야. 아니! 아, 뭐 하냐고.
Drive back.
도망가잖아.
아.
아, 뭐해, 뭐해. 아, 누나 도망가잖아, 지금.
<laughs>
아, 내가 신호 주면 해야지. 아, 왜, 뭐해, 뭐해. 아, 아, 왜, 뭐해, 뭐해. 아, 아니, <laughs> 아니, 오프레서를 잡지 마.
아니, 왜.
차로 잡아, 차로 잡아, 차로 잡아, 차로 잡아. 그거. 오프레서 어떻게 잡으려고, 걔네.
아, 보여줄게, 보여줄게.
차로 잡아야지. 아, 내 오프레서 왜 터뜨려, 씨.
<laughs> 뭔 소리야.
아, 내 이럴 줄 알았다. 아, <laughs> 안 된다니까. 아니, 내 신호 주면서 쐈어야지. 아이고.
어, 얘네, 개, 아, 아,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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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다시 할까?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어, 그걸로 못 잡아, 그걸로 못 잡아. 어차피 얘 총을 쏴서 잡아야지, 이거.
아, 이 개썩 가셔서 뭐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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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근데 이제 일로 온단 말이야. 쟤는 길 따라가기 때문에 일로 오게 돼 있어. 총으로 죽여야 돼. 네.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다음, 다음. 싸워, 싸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아, 봤지?
어, 아,
이게 또 맛이거든.
와, 진짜.
Straight up your let out pictures remarkable. 13 steps to editor time. Action. Everyone's talking about. Nobody knows what it is. Now, sense and 13 system.
아니, 이거 핸들이 잘 안 꺾여서.
The sex addict. All the glamour, without risks or loneliness. Guys, let's be honest. The difference for most men between being
아유,
opportunity.
야, 개멋있다.
Explain the myths and realities of sex.
튀어 날라가야지. 와, 더 푸겨진다.
아니야, 나 이거는 새 걸 켜줄 거야.
아,
아니, 진짜 들어준.
This is the
아니, 왜?
<laughs> 차, 차 앞에 왜 이러?
저는 이번에 그, 아, 대사, 아, 아예, 일로 들어가나?
어, 됐다. 어.
와, 진짜.
어, 다이아몬드인데요?
전기, 진짜요?
어, 다이아임.
저인가, 이번에? 가?
아니, 차 안으로 물 다 들어오는데?
어, 그 깨끗해졌네. 아우,
아니, 차 안으로 물이 다 들어와요, 선생님.
말랐어, 말랐어, 말랐어.
사람도 말려주네, 이거.
와.
<laughs> 차에서 연기 나는데?
어, 메이데이. 오우 씨.
개 잘하는데? 이제 여기 밑에 지나가기.
와.
아, 저기 밑에.
W W W. 와, 오, 이제 와, 뭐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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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이야.
기분이 나쁜데? 어? 형 못 뜨네 여기?
이건 돼요?
어, 뭐야? 오토바이 왔다.
어, 못 나가, 못 나가. 잡아, 잡아, 잡아. 싹, 싹, 싹 쏴, 싹 쏴. 그냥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야, 얘네 다 여기.
어, 이 자식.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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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 막. 어.
다시 들어오세요.
와, 근데 우르르, 우르르 나가네, 진짜.
동네잖아.
아니, 난.
와, 야자수 모양 가서 걔를 만나서 거기 갔다 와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야자수가 안 보여.
아니.
아, 아니.
와, 진짜 대박. 이것은 뭐야?
카트, 카트, 카트 날리자, 카트 날리자.
아,
<laughs>
아니 기지를.
뭐야, 세워주자, 세워주자.
The way we want to.
아, 세웠다.
나 이거 개웃기네.
One that looks different.
<laughs> 차고 올라가네.
봐봐.
아, 재밌다 이거.
효능이야, 이거 타봐. 이거 진짜 재밌어.
응, 타봐. 기차, 기차, 기차. 안돼, 내 차. 내 차 살면 됐어.
크리스마스 사건 발생.
야!
확실히.
와,
안돼, 내 차! 안돼!
아, 통과만 못하나?
배달 왔습니다.
아줌마 얼굴 왜 그래요?
배달 왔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어, 아, 아저씨가 아줌마.
또 들어간다. <laughs>
<laughs> 아니, 경찰 잡으러, 야, 체리야, 경찰 너 잡으러 왔.
나비기한인데 저 안에?
어, 총 들었다.
나 왜 진짜.
이 정도면 미용실 다 든 거 아니야?
<laughs> 쟤 구석으로 들어갔는데, 경찰? 어, 없어졌어. 아, 체리야, 네 옆으로 왔는데?
아, 진짜 경찰 아저씨 왜 이래?
<laughs>
야, 내 옆에 바짝 붙어있는데?
아, 아, 아. 어.
치열해.
아이고. 아니, 왜 죽었대?
하나, 둘, 셋. 이거 극혐이긴 하네. 일단 가자.
출발하자. 옷은 나중에 입고.
자, 다들 내비 찍으셨죠? 오!
왜?
박살낼 뻔.
나와봐요. 오우.
다들 튜닝한 거 존나 웃기네.
그게제.
이게
Let's go.
개웃겨.
가자.
<laughs>
제가 지금 날아가는데?
<laughs> 넘어졌어.
야, 선두차량 날아간다. 난데?
<laughs> 황마 존나 조심스럽게 운전해 이제.
아!
<laughs> 이거 뭐 알깍이야? <laughs> 서로 존나 가네.
아니, 팬텀 운전이 진짜 계열받아.
아니, 서로 부딪히고 아니, 왜 부딪히고 양쪽으로 흩어지지?
아니 아까 동현이 운전 개잘했어. 그니까. <laughs>
알깍인데, 진짜?
가자.
경호 집 쪽 아니야?
아, 진짜.
아!
아, 진짜, 씨.
저기요! 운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아, 차 계열받네, 이거.
<laughs> 근데 빨라 또 <laughs> 웃긴 게.
야, 나 지금 창문 깨졌어.
그렇네. <laughs> 역시 황마.
아, 시원하다.
<laughs> 오빠 이쪽에 오빠 집 있지 않아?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씨.
속도 내봐. 안 돼. 우리 지금 안전운전 중.
아, 너무 있구만?
아, 진짜.
오케이. 야, 앞에 또 사고 났네.
아니. <laughs>
분명 처음에 출발할 때 다 같이 출발했는데.
<laughs> 더 날라다녀 뭐.
아,
야, 비 와서 더 미끄러움.
<laughs> 그러네.
이거 비 오면은 그거 봤거든. 미끄러운 거.
그러니까.
아니, 저 오픈카 됐는데요?
저희 잘 갈 수 있을까요, 대장님?
누군가 한 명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와,
지금 날라놨는데?
아니 근데 <laughs> 병영이
<laughs> 야, 저기, 야, 저 문이 없어.
야 양쪽 문 다 날라갔어. <laughs>
아니, 오픈카 됐는데요? 아, 시원하다.
아 개웃겨.
어, 뭐야, 뭐야.
우와.
아, 차가 걸레짝 됐어.
이거 앞으로 가기 힘든데, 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현영이.
아니, 살려주세요.
아이고.
아, 지름길이구나, 저거.
아, 저 지름길이네.
아, 아, 맞네.
야, 나도 절로 가야겠다.
괜찮은데? 현영이 1등 했는데?
이거 앞으로 안 가죠?
아, 미치겠네, 이 차 이거.
애들 차가 다 걸레가 됐어.
어이구.
아니, 그래도 다들 문짝은 있잖아요.
현영이 양쪽, 이거 골프차 아니냐, 현웅아?
하하.
<laughs> 이거
아니,
아니, 앞으로 안 가죠.
문 다 어디 갔는데.
뭐야 이거.
복수하자. 다 날려버리자.
야야야, 코너링 안 된다 이거. 야야야. <laughs>
야, 운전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정신 나가겠네, 이거.
어, 빠른디? 빠른디? <laughs> 아니, 현영이 차 개웃기네, 씨. <laughs>
아, 차가 안 가, 앞으로.
야야야야야.
야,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가.
황마, 황마다, 황마. 길막? 양재동 복시장만 살아남았네.
아우. 차가 앞으로 안 가요.
아, 씨.
배가 있네?
오, 뭐야.
아,
황마 때리자, 옆으로.
나만 부서질 순 없지. 아!
씨. <laughs> 미끄러져.
미친 거 아니야? 개웃겨. 야, 이거 방탄차냐?
야, 현영이 차 너무 살벌한 거 아니냐?
아니,
앞에 왜 너무 살벌한데?
아, 이거 안.
어!
우와.
아, 그만 덜렁덜렁. 어, 뭐야, 이거.
아, 제발, 제발! 아, 아깝다.
야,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여기 차 부셔진다.
아니, 앞으로 가질 않아. 진흙 빠지면 이거.
야, 아니, 뭐.
어, 현영이 차 오는데, 이제?
뭐야.
뭐야. 현정은 아니, 융 회장님 싸우고 있어 여기서.
아니, 아니,
할아버지 먼저 때렸어.
야, 얘 총 쏘는데?
아니, 할아버지가 먼저.
어? 어떤 자식이야.
예. 나한테 총 쐈어, 내려서.
나 비 끝인다.
옆으로 가는데, 현영이?
터졌네?
아, 야, 어디가.
안 돼, 정신 차량, 안 돼!
어!
살려!
어우, 나 가기가 힘드네.
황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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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마! 황마!
아, 그럼.
와, 이거 어떻게 문이 그렇게 단단하지? 나는 이제 이거, 아, 잘하니까.
나 살짝 반 열려있어, 근데. 어, 여기 사람도 있다. 와, 제동이 안 돼.
오!
제동이 안 돼.
<laughs>
나 꼈어.
어, 나
야야야야야야, 종현아?
어, 됐다.
불 붙었다, 차.
종현아?
야, 못 팔아, 못 팔았어.
야, 너 차에 불 붙었어!
그러니까, 와.
<laughs>
이벤트 차인가 봐.
고스트라이더야?
이벤트인가 봐.
아, 야, 차.
이거 어떻게 꺼?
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침수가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야, 멋있다. 선두 서라.
아이, 뭐야.
근데 멋있다.
그러니까 이벤트 차량. 제일 눈에 띄어.
야, 잠깐만, 앞으로 가자.
가세요라!
가자, 용회장. 우리가 선두를 쓰자고. 오! 안 돼!
정가야, 정가 떴어.
마을에 바로.
이게 뭔 소리야?
서로 서로 밀어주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이렇게. <laughs> 가자. 그런 건 없.
어.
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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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왜 안 가? 안 돼.
차가 안 올라가. 내가 밀어줄게요, 뒤에서. 와, 이거. 차 밀린다.
<gasps> 기다려봐요. 저 추진력 얻어서.
나도 안 올라가네, 차가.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좋았어. 이기만 <laughs>
다시 올라가야지.
계속 굴러, 계속 굴러가는데 <laughs> 저기? 진짜 태초마을 가시는데요, 다?
아니, 왜 안 가죠, 이거?
이게 진짜 터널인데, 이제?
연아, 같이 가자.
예.
진짜 마음을 비우고 와야 돼요. 와, 다 와서 못 올라가. 큰일 났다, 이거.
아, <laughs> 야, 니 개웃겨, 지금.
어, 나가. 아, 갈 수 있어.
야, 내가 가고 있어. 기다려봐. 뒤에서 밀어줄게.
와, 진짜. 이제 여기
아, 제발! 아, 또 내려가네, 이씨.
또 떨어졌어. 아, 안 돼.
아, 왜 거기 멈췄냐?
진짜 천천히 올라가죠.
안 떨어졌다. 동민이 또 떨어진다, 쟤.
야,
아.
가자.
내가 똥차 가져오지 말랬지.
아, 올라가, 올라가. 그래.
근데 이게 진짜 제일 킹받는. 내 차가 무거우니까 저리로 가버리는데?
버텨.
얘들아, 도파민 그만.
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다들 진정해.
조준, 이거 운전 잘하면 가지던데?
현영아, 너 서 있어봤자 낙하산 없잖아.
<laughs> 자살하려고?
<laughs>
<laughs> 여기 들어온 게 아닌데.
아, 마음은 함께.